새털같이 많은 날, 오늘은 뭐하지? 가족들과 함께 기장 웨이브온 커피숍을 다녀왔어요. 웨이브온은 아주 큰 커피숍이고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오랜만에 바다를 보니 기분이 좋았어요. 음료와 빵을 주문한 후 방갈로를 또 예약해요. 그런 다음 경치 좋은 바다를 보면서 기다려요. 바다에서 서핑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신기했어요.
어때, 자리 편해? 어. 가자. 이제 방갈로로.
드디어 음료와 빵이 나와서 방갈로로 이동했어요.
오.
화장실은 여기. 일로 와봐요. 네, 봐봐.
우와.
완전 좋아요.
끝내줘요.
여기 라텍스도 있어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여기 바베큐 할 때 맛있겠다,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는 거예요. 음, 좋다, 이거. 경치 봐봐요. 망고 요거트. 이거 망고 요거트.
방갈로는 작은 방 같은 곳인데 아늑하고 좋아요.
망고? 망고 요거트.
누가 사진 찍어줄까?
말짱하요.
통유리로 되어 있어 여기서도 바다가 아주 잘 보여요.
와, 재밌겠다. 지금 배 타는 거 한번 봐봐라. 막 난다 나라.
와, 엄마.
빵과 음료를 맛나게 먹고 바다도 실컷 보고 오늘은 행복한 하루가 되었답니다.
오 센티미터 비.
안녕!